안녕하세요. 이빨연구티비 보아치과 박정현입니다. 오늘은 악궁 확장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아 교정할 때 나오는 말인데요. 일단 악궁이라는 말은 우리가 이를 만약에 입천정 쪽으로 이렇게 바라다 본다 하면 우리 이가 이렇게 일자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타원형 반 자른 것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. 요걸 악궁이라고 부릅니다. 위에 있는 것을 상악궁, 아래를 하악궁. 악궁을 확장한다 라는 것은 윗니가 이렇게 생겼다, 여기가 이제 앞니고 여기가 어금니여서 이렇게 생겼다고 할 때 우리가 얼굴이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고 뭐 키가 클 수 있고 작을 수 있듯이 그런 것들은 그냥 개인적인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, 정상적인 상황에서. 그런데 요 악궁이 작을 수 있습니다. 요즘에는 더 많은 게 얼굴이 작아지면서 저희 때보다 요즘 아이들은 전반적으로 얼굴이 점점 작아지더라고요. 점점 작아지면서 그럼 턱도 작아지겠죠? 근데 치아도 같이 작아지냐? 그렇진 않아요. 치아는 작아지지 않아. 근데 얼굴은 작아져요. 그러면은 이 안에 치아가 들어가야 되는데 점점 좁아지죠? 좁아지니까 고르지 않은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악궁이 이렇게 작은데 치아 교정을 할 때 이게 어떤 정상 범주보다 좀 너무 많이 좁아서 이 악궁 자체를 이렇게 넓혀야 되겠다라고 할 때 하는 것이 악궁 확장입니다. 악궁 확장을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뼈가 상악의 입천정을 혀로 만져보면 엄청 딱딱합니다. 잇몸 속은 완전히 뼈이기 때문인데요. 뼈가 사방으로 그냥 이렇게 커지는 게 아니고 커져야 하는 위치에서 이렇게 커집니다. 그게 이제 정해져 있는 거죠. 입천정의 뼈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오른쪽 왼쪽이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. 이 중간이 붙어 있어요. 붙어 있는데 이 중간 부분이 어렸을 때는 완전히 붙어 있지 않습니다. 그러면서 사이 부분에 뼈가 계속 계속 자라면서 커지겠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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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져서 이 악궁이 커지거든요, 어렸을 때. 그런데 악궁이 이제 작다라는 건 이게 그만큼 안 컸다는 거죠. 근데 우리가 어렸을 때 교정을 하게 되면, 만약에 초등학교 이럴 때 교정을 한다 하면은 얘가 지금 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가 아직 안 붙었어요. 그래서 어떤 장치를 치아에다가 양쪽 어금니 같은 데 붙인 다음에 가운데 입천정을 지나가는 장치에다가 나사를 껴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입천정에 있는 나사를 돌리면 이 장치가 옆으로 이렇게 계속 벌어집니다. 조금씩 조금씩 벌어져서 그건 어떻게 하냐면 이 중간에 있는 뼈를 쪼개서 벌리는 겁니다.
말은 되게 무서운데 중간에 아직 붙어있지 않은 뼈를 일부러 힘을 줘가지고 이렇게 벌리는 걸 악궁 확장을 한다고 하고요. 그렇게 하면 이 악궁이 커지니까 우리가 치아 크기를 바꿀 수는 없으니까 막 이를 깎거나 막 붙이거나 이럴 건 아니니까요. 치아 교정에서 일단은 그러면은 치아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더 좋겠다고 생각했을 때 뼈를 쪼개면 악궁이 커지면서 이 공간이 넓어지기 때문에 고르지 않은 치아들을 펼 수가 있죠. 물론 당연히 이거를 하기 전에 정밀하게 검사를 해서 계획을 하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이게 너무 이제 나이가 좀 들면 계속 우리가 키가 크진 않잖아요. 성장이 멈추면 이 중간이 뼈가 붙어버립니다. 이제 그때부터는 웬만큼 힘으로 당겨도 이게 붙어 있으니까 뼈가 이렇게 쪼개지는 거는 쉽지 않아요. 그러면 치아에다가 걸고 어느 정도 옆으로 밀면 이 치아 자체가 옆으로 밀리면서 악궁이 커지기도 합니다. 이런 방법도 이제 악궁 확장을 하기는 하는데 이 악궁 확장은 조금 한계가 있는 게 이가 움직이는 겁니다. 뼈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뼈는 여기 있는데 이를 이렇게 밀면 이가 뼈에서 나가버리겠죠. 그러니까 요거는 좀 한계가 있어요. 이제 뼈가 허용하는 범위 안에서 악궁을 좀 넓히는 요런 방법들도 있고요. 근데 요즘에는 장치가 점점 좋아지면서 성인의 경우에 여기 붙어 있지만 흔적은 있는 이 부분을 쪼개서 넓히는 교정도 합니다. 입천정 뼈에다가 직접 나사를 몇 개를 박은 다음에 그 나사들 사이에 어떤 장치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벌려서 쪼갭니다. <laughs> 말로 들으면 안 하고 싶을 것 같지만 이런 것들을 이제 악궁 확장을 한다고 합니다. 악궁 확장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는 엑스레이를 찍어서 당연히 정밀 검진을 해야 하고요. 지금 교정하고 계신 분들은 치과에서 설명을 들어서 알겠지만 보통 입천정을 이렇게 지나가는 장치를 내가 입안에 끼고 있다. 그리고 하루에 한 번 내지 두 번 열쇠 같은 걸 주거든요. 그걸 입안에 넣어서 장치를 한 번씩 돌린다 하면 그게 바로 지금 악궁 확장이라는 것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조금 할 때는 장치가 큰 게 붙어 있어서 불편하지만 끝나고 나면 훨씬 예쁘게 치아가 위아래도 잘 맞고 되니까 힘들지만 잘 받으시고 교정 잘 끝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